맛있어, 맛있어. 오랜만이네. 햄버거 먹으면서 이렇게 육즙이 뒤로 떨어져가지고 소스가 아니라 육즙을 닦고 있는 이런 건 정말 오랜만이야. 역시 수제 패티인 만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맛있네. 약간 안에 패티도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위쪽에 베이컨도 한 두 겹으로 쌓아놨고, 소금 베이스로 간을 해가지고 치즈 맛도 강하고 소스도 은은하게 올라오고 짭짤하니 고기 특유의 그 패티 맛이 엄청 강하고 번도 좋은 번인 것 같아요. 햄버거에서 약간 버터향 같은 거 나는 거 보니까 번도 먹어보면은 맛있는데? 엄청 괜찮네. 수제버거집 치고는 코스트 절감 많이 안 하시고 진짜로 딱 먹자마자 느낌이 와. 아, 이 가게는 절대로 코스트 대비 이거 많이 안 나온다. 분명히 박리다매를 목적으로 하는 가게일 수밖에 없다. 많이 팔아야 살아남을 수 있는 가게. 맛있다. 되게 맛있다. 맥도날드 이런 데가 옛날에 비해서 많이 힘들다 힘들다 이러는데 솔직히 이런 가게들 상대로 싸우니까 힘든 게 정상인 듯? 이런 수제버거집들이 요즘에 워낙 잘 치고 올라오니까 상대를 해야 되는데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싸우기에는 오히려 이런 데가 더 경쟁력이 있으니까. 프랜차이즈는 가격과 일정한 품질이 장점이 아니냐고요? 그거 뭐 10년 전 얘긴데? 10년 전 얘기잖아요, 그거. 프랜차이저가 가격과 일정한 품질이 장점이야? 아니. 내가 봤을 때 요즘 프랜차이즈의 장점은 일정한 품질이라기보다는 그냥 접근성이 용이해지고 좀 인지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이 범용적인 범위 내에서 합리적인 메뉴들을 고를 수 있다라는 정도가 이제 프랜차이즈의 현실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지 않아? 항상 먹던 메뉴가 이 가게에도 있지만 저 가게에도 있는 거잖아. 프랜차이즈의 장점은 이제 그 정도인 것 같아. 가격 대비 일정한 품질이라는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요즘은 본사에서 아무리 관리를 하려고 하고 뭐하고 해도 안 돼. 그리고 본사에서 말하는 규정과 규율 이런 것들도 어긴다고 그 옛날 같지가 않은 게, 옛날에는 프랜차이즈들이 요구하는 거를 점주들이 열심히 따라가고 뭐하고 했는데, 지금은 뭐만 하면 본사의 갑질이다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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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막 일단 들고 일어서는 그런 점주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약간 좀 뭐지, 본인들이 선택하고 고른 프랜차이즈인데 회사를 따라줄 필요도 있는데 회사를 진짜 멋대로 알고 덤비는 점주들도 많고, 거꾸로 그런 점주들을 그렇게 뒤돌아설 만큼 지금까지 운영을 해온 프랜차이즈들의 이 고질적인 문제가 그 상황을 만들어낸 것도 맞고, 그 악순환을 십몇 년 동안 유지해오면서 지금에 도달한 거야. 결국은 프랜차이즈도 잘못했고 점주들도 잘못된 길을 가고 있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말하는 그 온라인 게임하고 똑같은 거야. 온라인 게임 보면은 처음에 딱 출시했을 때 사람들이 와 하고 몰리잖아. 그러면 난 진짜 이 게임 너무 재밌어. 내 인생 게임이 될 것 같아. 난 이 게임에 인생을 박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막 해. 근데 자꾸 회사에서 멋 같은 패치, 멋 같은 운영, 멋 같은 식의 팔아치우기 이런 식으로만 운영을 해. 그래도 처음엔 뭐라고 해? 아, 그래도 나는 이 회사 게임이 재밌으니까 해. 하면서 회사를 믿으면서 우리가 가잖아. 그러다가 그딴 식으로 운영을 계속 해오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 뭐 하나만 내면은 아, 지랄하네. 야, 저 새끼들 또 저럴 줄 알았다. 이러면서 반 그 기업에 대한 마인드를 가지면서 게임을 하면서도 이번에 새로운 던전 나왔으니까 한번 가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도 아씨 웃기고 자빠졌네. 내가 뭐하러 가냐? 지들 좋을 일 안 함. 수고 이러면서 안 해버리고 막 이런 느낌. 점점점 뭐 그렇게 되는. 패티가 진짜 완전 우리 그 진짜 그 맛있는 그 집 아세요? 혹시 햄버거 스테이크 집인데 그 햄버거 스테이크 시키면은 그냥 고기 덩어리로 주는 가게 아세요? 이렇게 철판 같은 거에다 고기 덩어리로 줘가지고 옆에 불판 같은 것처럼 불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후쿠오카 햄버거 안 가보셨나요? 후쿠오카 햄버거 우리나라에도 있는데 많이 없어졌을 수도 있는데 예, 그냥 햄버거 생고기를 줘요. 햄버거용 생고기를 다진 거를 줘가지고 그걸 우리가 젓가락으로 이렇게 뜯어가지고 그 불판에다 올려서 씩씩 하고 구워가지고 위에 후추랑 소금 뿌려서 그대로 먹는 햄버거집이 있어요. 예, 규카츠처럼. 인터넷에서 본 거 같아요? 있어요. 나도 자주 가서 먹었었는데 그 가게에서 초벌만 해서 줘. 가볍게 그냥 겉에만 살짝 익혀서 주듯이야. 왜냐면 그냥 생고기 주면 핏물 나오고 뚝뚝 떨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초벌만 해서 딱 최소한으로 구워서만 주면은 초벌도 거의 그냥 불로 굽지 않았다. 우리 삼겹살로 치면 위에다가 딱 그 정도만 해서 주거든. 거기서 이제 바로 불판에다 구워서 먹으면 딱 이 안에 있는 패티 맛이 나요. 후추하고 소금은 각자 취향에 맞춰서 뿌려서 먹거든. 맛도 있는데 양도 꽤 돼가지고 괜찮았었어. 그 집이 장점이 뭐였냐면은 나같이 고기를 좀 레어에 가깝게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고기를 적당히만 익혀서 먹으면 입안에서 약간 특유의 고기에서 나오는 그 고소하면서 고기 핏물에서 나오는 좀 약간 그 시큰한 맛도 있는데 그 맛이 또 맛있거든요. 거기에 소금과 후추가 섞인 맛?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맛을 즐길 수 있었고, 마지막에 먹을 때는 좀 이제 많이 익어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익어있는 부분은 익어있는 부분대로 맞춰서 그 밥에다가 뿌리는 그거 있잖아. 그거랑 뿌려가지고 같이 먹으면 맛있었거든. 그렇게 많이 먹었었는데 약간 지금 패티가 그런 느낌이 나는 걸로 보아 상당히 괜찮은 가게네요. 아주 좋은 가게네. 패티가 짱짱하니 많이 들어가 있네. 아래 깔려있는 양파도 좋고. 와, 패티가 너무 두꺼운데 이거 지금 잡고 있는데 빵은 두께가 지금 한 이만하거든요? 빵 두께는 한 이만한데 안에 고기 두께가 한 이만해 지금. 보여? 이 고기 두께?
와, 나 지금 제일 맛있는 부위 먹었어. 진짜 제일 맛있는 부위. 뭐냐면은 그 부분 알죠? 함박스테이크 같은 거 먹을 때 그 패티 완전 한가운데 있지? 패티 제일 한가운데 모든 육즙과 그리고 굽기의 정도가 이 모든 게 들어있는 한가운데 고기. 약간 야들야들 하면서 이빨 들어가면 입안에서 바스러지듯이 입안에 쫙 퍼지면서 순간 고기의 육향이 쫙 올라오는데 육즙이 혀끝에 쫙 퍼져가지고 순간 1차적으로 고기 맛이 한번 탁 때리더니 그 뒤에 후추하고 소금이 갑자기 쫙 퍼지면서 야, 진짜 맛있었는데 마지막에 약간 버터 맛까지 올라오면서 와, 진짜 맛있는 부위였어. 아, 이게 한가운데였구나. 패티 한가운데. 어쩐지 모든 걸 담고 있는 정수의 맛이었어. 벤티 버거라는 수제 햄버거집입니다. 맛있다. 햄버거가 좀 비싼 감이 있었거든요. 이 햄버거 하나에 8,000원 정도 하니까 수제버거집이면 햄버거 8,000원이면 좀 비싼데? 이 생각을 했는데 왜 8,000원인지 알 것 같다. 원가랑 뭐 인건비부터 해서 여러 가지 고정비까지 고려하면 8,000원이면 싼데? 한 12,000, 3,000원 받아도 될 것 같은 햄버거인데? 진짜로. 그 정도면 8,000원 해야지. 아, 아니야, 이거 8,000원짜리 아니야. 내가 봤을 땐 그 고기 원가만 해도 거의 한 3,000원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거의 아마 전체 원가의 한 3, 40%는 먹을 것 같은데, 고기만? 이거 한번 시켜먹고 나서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뭔지 알아? 맥도날드나 버거킹을 굳이 시켜먹을 필요가 있나? 이런 느낌이 드네. 야, 맛있다. 이거 막 먹는데 안에서 육즙이 지금 뚝뚝 떨어져가지고 지금 육즙 닦고 있잖아, 지금. 맛있어, 맛있어. 오랜만이네, 햄버거 먹으면서 이렇게 육즙이 뒤로 떨어져가지고 소스가 아니라 육즙을 닦고 있는 이런 건 정말 오랜만이야. 어떤 맛이었냐라고 하면은 혹시 수제버거집들 가보시잖아요. 수제버거집들 가보면은 약간 레스토랑처럼 나와가지고 접시에다가 햄버거 하나 나오는데 칼로 이렇게 썰어서 먹거나 이런 식으로 안에 패티가 워낙 두꺼워서, 왜냐? 패티가 두꺼운 이유는 안에 고기에 육즙을 가두고 고기의 육향과 고기 순연의 맛을 즐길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이제 패티가 두꺼운 경우가 많잖아요, 수제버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맥도날드나 버거킹 같은 데들은 패티를 꾹 눌러서 안에까지 골고루 다 익히고 거기에 이제 그 패티에다가 다른 소스, 약간 불맛이 나는 소스라든지 이런 소스들로 훈연 그런 향을 내고 이런 식의 방식인데, 여기는 훈연 향이 나진 않았어. 훈연향 같은 건 나지 않았지만 있는 그대로 진짜 진짜 두꺼운 햄버거 같은 것들 꽉꽉 누른 거 말고 얕게 얕게 톡톡톡톡 치듯이 합쳐가지고 안에 육즙이 갇힌 채로 이 입안에 딱 넣었을 때 입안에서 고기가 밥알처럼 이렇게 쫙 풀어져서 나가는데 거기서 후추의 향과 소금과 간된 육즙의 이 고기 본연의 맛이 막 올라오면서 치즈가 꾸덕꾸덕하니 고소하니 뒷향을 탁 치고 들어오다가 마지막에 양파 같은 거에서 나오는 식감 같은 것들과 양파 특유의 단맛까지 느낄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소스 같은 거에서 나오는 단맛이 살짝 치고 나가다가 괜찮았던 것 같아.
좋았다.